이제 실직을 하게 되면 받을 수 있는 지원금들이 뭐뭐가 있는지 먼저 딱 알려주고, 이걸 받으려면 이런 게 필요하고 이걸 받으려면 이런 게 필요하다.
네.
그래서 뭐 이도 저도 없으면 전 요걸 이렇게 진행하려고 하는데 그러면 회사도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의논 드린다.
그냥 그렇게만 말해요? 말씀드린다고요?
아니, 의논한다고.
아, 의논한다고요?
요거를 제가 진행을 할 것 같은데 그럼 이렇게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느냐. 하여튼 다시 미리 조치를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지원 뭐 나갈 걸 예상했거나 아니면 내보내야지라고 뭐 생각하고 있었던 사람이 나간다 그러면 굳이 면담하겠냐? 그게 아니니까 이제 면담하자고 하는 거지. 안 그래도 자르려고 그랬는데 잘 됐네 이놈. 그래 빨리 나가라 이러겠지. 그리고 보통은 너처럼 나가는 케이스가 없을 거야. 미리 얘기하고 나가는 케이스가.
아, 이번만 하고 간다고요? 근데,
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뭐 회사 입장에서 어쨌거나 1년 넘게 일했던 구성원 중에 한 명이 나가려고 한다 그러면 이거는 타격은 타격이야. 누군가를 또 채용해갖고 그 정도 가르치려고 그러면 또 이것도 굉장히 힘든 상황이란 말이지, 그거. 그러니까 좋아할 이유가 없는 거야. 내가 니네 회사 응? 관리자라면 한 번은 잡겠다 그랬잖아.
아,
그게 상식이야. 그런 상황이 벌어져야 너도 그럼 내가 여기서 뻘짓만 하다 나가는 건 아니네 이런 게 있어야지. 그지? 근데 네가 나간다고 미리 얘기를 했는데 아무도 안 잡아? 그럼 그것도 자존심 상한 거 아니야?
아, 근데 저는 제가 나간다 그러면 이게 일사천리로 그냥 처리될 줄 알았어요. 위로 딱딱 보고돼서.
그게 그렇지 않아요. 봐봐.
네,
네가 관리자라고 생각을 해봐. 네가 중간 관리자야.
네, 네,
네가 밑에 있던 애가 갑자기 나간다 그래. 그 얘기를 네가 위에 상사한테 얘기를 하잖아. 그럼 상사는 너한테 뭐라고 할 것 같니? 야, 걔 왜 나가? 너한테 문책을 한다고. 네가 야, 그 애를 어떻게 했길래 걔가 나간대? 너한테 이제 책임을 물어. 자꾸 물을 거라고. 근데 너도 당황스럽지?
네. <laughs> 내가 어떻게 알아, 걔 나가는 거를.
그거야. 그러니까 내가 데리고 있던 후배가 갑자기 나간대? 그러면 나한테 손실이 한 거야. 이거는. 근데 위에서도 나를 좋게 안 봐. 들어온 지 뭐 몇 개월 안 돼서 도망가고 이런 거야 상관없지. 근데 1년 넘게 같이 근무하던 팀원이 나간대? 그러면 야, 씨, 나한테 타격이라고 이거. 내 윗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겠느냐 이거지. 그러면 이제 나한테 이제 얘기가 오겠지. 근데 보통 일반적인 책이라 그러면 널 직접 위에서 널 불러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날 불러갖고 얘기를 하지.
제 바로 윗사람이요? 그럼 사수요?
근데 이제 니네 회사는 그렇지 않고 <laughs> 보통의 회사라면 그렇다고.
아,
야, 뭐 무슨 일 있었어? 걔 왜 그래? 왜 나간대? 이제 그렇게 묻기 시작해서 야, 좀 잘 좀 해봐. 말려봐. 임마. 지금 걔가 나가면 어떻게 되냐? 이게 이제 일반적인 상식적인 상황인 거야. 그래서 위에서 이제 야, 부장님 부르지. 야, 왜 그래, 임마. 응? 좀 더 힘들지? 자, 술 한잔 해. 뭐 이렇게 또 달래기도 하고 그러면서 좀 더 하자, 임마. 그렇게 가는 거지. 그래서 몇 번은 말린다고. 정상적인 상황이라고 그러면. 너도 그렇고 회사도 그렇고 정상적인 <laughs> 상황이라면 그게 일반적인 거야. 한 번쯤은 뭐 첫 직장에 뭐 어린애가 들어왔다가 힘들다고 나간다고 할 수 있거든. 근데 뭐 야씨 한 달 이상 그래도 좀 버틸 만큼 버텼고 그래도 이렇게 애가 이렇게 싫진 않고, 어? 그래도 꾸준히 했고 좀 더 하면 잘 적응해서 될 것 같은데 이놈이 갑자기 이제 한 년 넘어서 아 이제 제대로 갈래나 보다 했는데 이제 나간다 그러니까 당황스럽지. 근데 지금 니네 회사는 직접 위에서 널 직접 불러갖고 얘기를 한다고 하는 거 보면 아마 내부적으로 얘기는 했겠지. 그래서 물어보고 했는데 어, 모르겠다고 뭐 이렇게 얘기가 돼서 직접 만나려고 하는 걸 수도 있어. 어쨌든 뭐 관리자 입장에서 너를 뭐 보겠다고 한다라고 하는 거는 나쁜 일은 아니야. 뭐 어쨌든 그건 그거고 이제 찾아야지 왜 안 찾아 엄마.
아, 몸이 너무 아파요, 몸이 지금. 아, 진짜 아파요, 그냥.
왜 이것도 못해? 클릭도?
힘들어.
안 돼, 맞자. 어디 맞았지?
지금, 안 돼요, 안 돼요. 진짜 안 돼요. <laughs> 진짜 안 돼요.
뭐 전기 자동차는 뭐 이제 뭐 이제 이미 대중화되기 시작을 했잖아.
네.
이제 UAM도 곧
대중화 될까요?
이제 건설을 시작을 하니까 이제 이미 이제 5년 안에 이제 떠다닐 것 같거든.
네. 네.
거기에 이제
아,
우주 쪽도 관련된 업체들이 또 많이 지금 늘어나고 있어서 신규 인력 채용이 굉장히 그쪽으로는 늘어날 것 같아. 그래서 기계, 전자 이런 쪽으로 경험 있는 사람들한테는 기회, 기회.
음.
아주 좋은 기회야. 좀 꾸준히 공부해보고 너도 뭐 비행기가 됐건 뭐 이쪽으로 관심이 있었으니까 그쪽으로 하고 싶으면 이제 회사도 그 방향으로 조금씩 이렇게 옮겨가는 쪽으로 이렇게 비행기 근처로. 어.
그렇게 생각을 해서 찾아봐. 근데 퓨즈가 있는 건 이제 회로 차단용 퓨즈라고 보면 되고, 이거를 사람이 인위적으로 뽑아버릴 수도 있다는 얘기지. 퓨즈를 뽑는 거지. 그래서 이제 플러그라는 명칭을 쓰는 거야. 그럼 이 플러그를 뽑으면 배터리가 완전히 반으로 나뉘어서 배터리 공급 자체가 안 되는 거지, 메인 전원으로.
음,
그러니까 전기차 화재라는 게 일시적인 과전류가 많이 흘러서 계속 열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화재인데, 그럼 뭐 이게 지금 이 플러그 하나밖에 없잖아.
네,
그럼 배터리가 뭐 300V다. 300V 가운데에 퓨즈가 하나밖에 없는 거야.
네.
그럼 요게 끊어졌다 하더라도 이쪽에서 과열이 돼갖고 발생을 하면 100V 이상의 일단 전압과 많은 양의 전류가 흐를 수 있는 상황이 되니까 이걸 세분화시켜서 끊어버리게. 스파이 영화인데 이건 스파이 영화라고 할 수가 없어요. 내용은 그냥 스파이들이 나오는 영화야. 근데 어찌 보면 예술 장르라고 볼 만큼 참 이게 영화 갖고 할 말도 참 되게 많은데, 아무튼 추천을 하고 싶은데 이거를 추천하면 니네들은 다 욕할 것 같아 나를.
휴머니즘.
<laughs> 그래가지고 추천을 한번 못 할 것 같고, 이런 영화를 같이 보면서 얘기할 수 있는 니네가 나이가 좀 빨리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좀 들고 그래.
맞아요. 사실 퀸 메릴도 좀 재미없어요.
재미없는 게 맞아. 니네가 읽기에는 재미없는 게 맞아.
일주일을 보는데 지금 반을 못 넘어가.
오히려 앞쪽보단 뒤쪽이 좀 더 빨리 넘어갈 거야. 니네 아는 영화들이 좀 나오니까 뒤쪽에는.
음.
이게 지금 니네가 예전에 그 했던 킥보드에도 요 비슷한 게, 그러니까 니네 배터리에 직접 connecting 연결을 할 때, 이 배터리 그 <clears throat> 전압 측정할 때는 두 개를 점프시켜야 측정이 됐잖아.
음. 아, 맞아요, 맞아요.
메인 토탈 전압이.
네.
그게 이거랑 비슷한 거야. 그러니까 플러그를 빼버리면 배터리가 반이 뚝 잘리는 이런 형태로 만들어져 있어.
아,
그래서 거길 쇼트 시켜 놓은 거거든.
그러니까 플러그를 넣을 때만 배터리가 이제 연결되는 그런,
그렇지. 플러그를 딱 꼽아야 배터리가 전체 전압이 나오는.
아,
그러니까 이게 보면 안전 플러그가 니네는 그 배터리의 커넥터 안에 들어있는 거라고 보면 되지.
아예 쇼트가 날 수 있는 상황을 아예 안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.
그렇지. 그럼 얘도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돼. 근데 이제 얘는 뭐 그 배터리를 교체하는 타입이 아니니까 굳이 그렇게는 안 만들고, 정비나 여러 가지 안전을 위해서 그 중간에 이렇게 뒷좌석 밑에 그 배터리가 뒤에 있잖아. 그래서 뒷좌석 밑에 배터리에 직접 이제 연결할 수 있는 이런 플러그를 만들어 놓고, 그래서 그거를 같은 방식으로 손잡이 이렇게 올려서 딱 빼버리면 배터리가 반이 그냥 잘리는 듯한 회로상으로 배터리가 반이 잘리는 이런 현상이 딱 벌어지고 이 연결된 회로들이 다 끊어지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지. 그래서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, 보면 여기도 보면 넘버 6, 넘버 7 사이에 지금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 라인을 하나 끊어버리잖아. 그럼 이 안에 퓨즈도 들어있고. 그치? 그래서 요게 이제 일종의 회로 보호장치 역할도 하는 거다. 배터리 전체에 과전류가 흘렀을 때, 지금 여기서 보면 250A로 돼 있는데, 그래서 아까 뭐 얘기를 잠깐 하다 말았는데, 요런 퓨즈를 지금 여기 보면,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 여기에 나와 배터리 구성도가 보면 모듈이 12개, 96개의 셀에 모듈이 12개가 있는 이런 형태의 기본적인 배터리 구조를 갖고 있는데, 요 정 가운데에 이제 플러그가 있거든.
뭐 이런.
음.
근데 벌써 지금 우리나라에도 문제가 되고 있는 게, 이 배터리 팩이 지금 현재 1년에 몇백 개씩 나오고 있고, 향후 5년 내지 10년 가면 한 해에 10,000개 이상이 나올 거라는 얘기지.
이게요?
이 배터리 팩이.
팩이요?
전체 팩이. 이 책상만 해. 큰 거는.
이야, 어떡하냐.
근데 문제는 이걸 지금 현재도 이걸 지금 재활용하는 업체에 가지고 가는 운송 시스템 이런 게 너무 열악하게 돼갖고 한 달에 한 번꼴로 화재가 나는 게, 이거를 폐기할 때를 예상을 하면 이거 빼버리고 중간중간에 끊을 수 있는 시스템을 하나씩만 만들어 놔도 그런 사고를 많이 줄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지.
아, 그 뉴스에서 봤어요. 예. 음.
중간중간에 회로를 여기다 끊어버리면 화재가 날 확률이 많이 줄 수밖에 없잖아.
회로 자체를 끊어버리니까.
그래서 요거는 정비할 때 빼낼 수 있는 안전 플러그다, 이렇게 Safety plug로 뭐 생각을 한다 그러면, 뭐 폐기할 때나 아니면 뭐 화재가 났을 때, 이럴 때 이제 극한의 상황을 대비한다 그러면 중간에 좀 하나씩 만들어 놔서 뭐 폐기할 때는 그걸 빼버리면 완전 영구 못 쓰게, 어차피 다 분해해서 또 재활용하는 거니까. 근데 요즘은 이건 이 예전 타입이고, 요즘은 요게 하나하나의 팩으로 만들어져서 나올 거야. 그렇게.
아, 훨씬 더 낫네요.
그래서 지금 현대에서 만들어지는 그 EGMP 기본 모듈 있잖아.
아이오닉 5.
그 모듈은 딱 뜯으면 요걸 하나씩 바꿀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지. 그래서 뭐 승용차다, 뭐 EV6다 그러면 요게 6개 들어가고, 뭐 아니면 SUV다 그러면 이게 뭐 4개를 더 넣어서 그렇게 해서 만들어서 생산을 해내는 거지.
아, 그래서 플랫폼형이군요.
그래서 승용차용하고 SUV용하고 이제 무게가 다르니까, 자동차 무게가 다르니까. 그래서 요것만 몇 개를 더 넣고 덜 넣고 이렇게 해서 생산을 계속 해내는 거라고 보면 돼.
자율주행차랑 같이 이제 진행이 되면 대중교통이 웬만한 게 다 자율주행이 될 거고 자기가 자가용을 직접 소유하지 않고 혹은 자율주행이 이제 나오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굳이 배터리를 대용량으로 내가 가지고 다닐 이유가 없어져.
음.
자율주행이 나오면. 이게 곧 나올 거잖아. 왜 자율주행이 나오면 대용량이 필요 없냐? 왜 없어? 지가 가서 충전해갖고 와.
아, 그럼 되는구나. 굳이 제가 안 가도 되는 거네.
음, 음.
어, 그러네.
아니, 심지어 좀 더 가면 내가 만약에 내가 소유하고 있는 차가 있잖아. 그럼 내가 출근하고 그다음부터는 얘는 서 있잖아.
예.
아깝지? 야, 너 가서 돈 벌어와. 얘가 가서 카풀하고 이렇게 자율주행이 가능하니까.
아, 그걸로 배달시키고, <laughs> 택시처럼 그런.
가능해. 어, 가능해. 어, 어, 어. 어. 그럼 차를 놀릴 이유가 없는 거야.
와.
그러면 거기에다가 이런 패키지 교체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까지 만들어진다 그러면 굳이 대용량 배터리를 싣고 다닐 이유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제 내가 지금 생각하는 아이디어로는 이런 거를 운전자가 제어할 수 있는 항공기에서도 이렇게 비상 탈출 버튼 이런 거 있잖아.
네. 그런 거.
그런 것처럼 빨간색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지.
그러면 차도 달리다가 이렇게 딱 사출 버튼 누르면 이렇게 펑 나가요.
아니, 사출이 아니라 배터리를 all out 시켜버릴 수 있는 기능.
취했어? 예수님 오셔가지고.
아니요.
전에 그 테슬라도 왜 뭐 전원 나가면 문 못 여는 이런 것 때문에 매뉴얼을 또 만들었잖아. 그렇듯이 만들어야 돼. 아, 난 테슬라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 할수록 이게 쓰레기다라는 게 점점 더 느껴져가지고. 그래서 이번에 뭐 누리호 마찬가지고 하드웨어 성능이 안 받쳐주면 못 올라가거든. 못 올라가 거기까지. 이번에 내가 생각할 때 지금 이번에 실패한 것도 하드웨어 불량이야. 소프트웨어 불량이 아니야. 소프트웨어는 뭐 별거 없어. 그건 다 지상에서 제어하기 때문에 별거 없어. 여기서 땅 쏴버리면 정확하게 어느 정도 올라가서 어느 정도 분출하고 어느 몇 초까지 나와서 딱 꺼지고 이걸 만드는 건데 이거는 하드웨어야. 근데 아주
아, 거기도.
아주 그냥 예전 거야. 그래서 난 오히려 뭐 예전 거라 단순해서 뭐 공부하긴 뭐 좋겠다. 뭐 그렇긴 한데 거기서 다른 시뮬레이터 쪽 아니면 시뮬레이터 또 생산하는 업체 이쪽 좀 계속 알아보고 그쪽으로 이렇게 건너갈 수 있는 이런 좀 도전을 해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그쪽으로 또 가면 나도 뭐 얘 덕분에 나도 이제 시뮬레이터 우리나라 전체 시뮬레이터를 쭉 또 조사를 해봤지. 해봤더니 이렇게 일단 가보자. 그리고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 또 새로운 분야 나도 관심을 또 두게 되니까 니네도 또 얘가 또 어디로 갈지 모르잖아.